반갑습니다. 자칭 K리그 매니아 리형섭입니다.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려왔던 승강전 일 차전, 부천과 수원에프씨의 일 차전이 이번 주 목요일 부천에서 열립니다. 지금 부천 팔십만 시민들 난리 났습니다. 여러분, 부천시장님 지금 난리 났습니다. 내년 지금 재선보다, 지방선거보다 지금 부천 승강전이 더 중요하다. 난리야, 그냥 난리 났어. 자, 지금 부천은 K리그투에서 삼 위라는 대단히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했는데요. 십구 승 십 무 십 패 오십구 득점 사십구 실점, 대단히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했고, 특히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이 승 삼 무 삼 득점, 단 한 골도 내주지 않는 정말 철벽 수비를 보여주면서 그 어느 때보다 좋은 시즌을 보냈습니다. 반면 수원에프씨는 K리그 원에서 십 위라는 다소 초라한 성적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십일 승 구 무 십팔 패 오십일 득점 오십팔 실점, 대단히 아쉬운 성적으로 예, 끝을 냈고요. 하스 다섯 경기에서는 일 승 일 무 삼 패 삼 득점에 오 실점. 이거는 수원에프씨에게는 대단히 초라한 성적이고 그 어느 때보다도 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천과 수원 이번 이제, 어, 경기가 또 재밌는 거는 부천이 최근 홈에서 지질 않아요. 특히 이제 올 시즌 홈 성적을 보시면 열아홉 경기에서 십 승 육 무 삼 패입니다. 삼십이 득점에 이십일 득점. 세 번밖에 지지 않았어요. 그 세 번밖에 지지 않은 상대 부산, 인천, 성남인데 이 팀들을 제외하고는 모든 팀들에게 지지 않았을 뿐더러 우리가 골도 많이 넣었다는 거예요. 게다가 최근 홈 세, 다섯 경기를 보시면 삼 승 이 무 오 득점에 일 실점입니다. 우리는 골만 많이 넣는 게 아니야. 골도 안 먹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부천이 수비가 문제였지만 고쳤잖아. 골 안 먹잖아. 증명하잖아. 그 누가 와도 골 안 먹는 게 지금 부천이라고 할 수가 있고, 반면 수원에프씨는 원정 성적이 조금 좋지 않은데 이번 시즌 열아홉 경기에서 사 승 사 무 십일 패 이십사 득점 삼십삼 실점이라는 다소 초라한 성적이고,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패 육 득점 구 실점입니다. 물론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꽤 나쁘진 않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상당히 뭐 아쉽다고 할 수가 있죠. 게다가 이제 마지막 안양 원정을 또 일 대 영으로 장식한 만큼 어느 정도 이제 원정에 대한 자신감을 회복했을지언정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다소 초라하기 때문에 부천 입장에서는 조금 더 유리하지 않나라는 자신감을 갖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제 부천 이야기, 우리 부천 이야기부터 수원 우리 선생님들한테 얘기해드릴게, 말씀해드릴게. 자, 부천의 강점은 말이죠. 원래 공격이지만 나는 지금 이제 수비라고 또 말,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에 이제 안정된 수비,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천이 일 로빈 때는 육 승 사 무 삼 패 이십이 득점에 십칠 점이었어요. 근데 이 로빈 가면서 육 승 이 무 오 패 이십 득점에 십구 실점. 그러니까, 어, 패도 늘었고 득점은 낮아졌는데 실점은 늘었다는 거야. 어, 그래서 약간 부천 입장에서 조금 속상했어. 근데 삼 로빈 들어가지고 기가 막힙니다. 칠 승 사 무 이 패 십칠 득점에 십삼 실점. 지질 않아.
먹히지도 않아. 실점률이 대폭 하락했는데 이는 삼 로빈에서 이제 대단, 대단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이제 수비가 안정됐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아까 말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다섯 경기째 무실점입니다. 이거는 부천 입장에서는 정말 대단한 거라고 볼 수가 있고, 물론 일 로빈, 이 로빈에 비해서 득점이 조금 낮아진 건 사실이지만 이는 수비적 안정을 꾀한 이영민 감독의 어, 실리적인 전술로 어, 예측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골을 못 넣더라도 지지 않으면서 이제 단 한 번의 역습으로, 골 많이 넣을 필요 없잖아. 뭐 다섯 골, 뭐 어느 팀처럼 뭐 여섯 골 이렇게 넣을 필요 없잖아. 한 골이면 돼. 상대방보다 한 골만 더 넣으면 되는 거야. 우린 그런 축구 이제 한다고. 자, 부천은 삼 사 삼 포메이션을 주로 쓰는데 이제 쓰리백이잖아요. 이 쓰리백에 백동규, 홍성욱, 정호진, 이상혁, 이재원 이런 선수들이 초반보다는 이제 많이 안정이 됐어요. 그만큼 이제 노하우도 쌓이고 경험도 쌓이고 선수로서 성장했다는 느낌이 분명히 있고, 이제 쓰리백이 안정된 만큼 양쪽의 윙백, 뭐 김규민, 티아깅요, 그리고 장시영 이런 선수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오버래핑도 들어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공격의 활력을 불어넣고 상대방 수비를 긴장시킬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러나 지난 성남전을 보았을 때는 수비가 안정되었다 한들, 수비가 실점을 하지 않았다 한들 여전히 불안함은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저도 경기장을 찾았지만 그 경기를 보는 내내 특히 후반 끝나기 직전까지 정말 소위 똥줄을 타면서 어 정말 많이 떨렸습니다. 그, 그만큼 부천의 축구가 어 약간 위태위태한 느낌도 어느 정도 있는데, 특히 이제 사이드에서 뒷공간을 내주는 문제는 확실히 보완할 필요가 있다는 점, 게다가 수원에프씨가 또 윙, 윙 자원이 좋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많이 보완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제 공격이 그렇게 나, 날카롭다고 볼 수 없는 성당, 성남을 상대로 사이드를 많이 내줬고 많이 뚫렸고, 특히 이제 역습을 당할 때 필연적으로 윙백이 살짝 앞에 있고 쓰리백이 뒤에 있잖아요. 그러면 이 사이드 공간이 어쩔 수 없이 빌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남이 이를 좀 노렸고, 게다가 이제 수비가 다섯 명이 다 서 있는 상황에서도 사이드 공간을 좀 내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크로스까지 허용하면서 어, 위험한 모습이 꽤나 있었습니다. 물론 성남이 신재원이 없고 후이즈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다소 이 공격력이 좀 약한 성남을 상대로 내려앉았다고 볼 수가 있지만, 그만큼 그 공격력이 좋지 않은 성남을 상대로 어, 기회를 또 어느 정도 내줬다는 거는 이거는 이제 불안하다는 걸 어, 알 수밖에 없죠. 자, 이제 부천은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건 어, 이제 뚜렷한 골잡이가 없었던 성남전과 다르게 수원은, 수원에프씨에는 싸박이 있습니다. 사랑해요 오오오 K리그 원 득점왕 싸박이 자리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사이드가 털리는 거는 둘째고 싸박을 상대로, 그러니까 싸박을 노리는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우리가 이 부천 수비가 싸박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막아낼 수가 있는가, 이게 지금 사실 부천에게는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부천의 다섯 경기째 무실점은 괜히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단순 운이 아닙니다. 축구가 어떻게 운이 있습니까? 모두 실력이죠. 상대팀에게 점유율을 내주면서 수세에 몰릴지언정 이제는 그거를 버틸 만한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원래 부천은 전통적으로 어 뭔가 이기고 있을 때 잠근다거나 이기고 있을 때 약간 내려앉는 전술로 바꿨을 때 어 무조건 먹혔어요. 먹히고 막 비기고 지고 그런 전술이, 그런 경기가 한두 번이 아니었지만 이제는 우리가 버틴다니까? 버티면서 승리 그냥 그대로 가져가는 거예요. 자, 삼로빈의 주요 경기를 말씀드리면 구월 칠일 이십팔 라운드 인천전에서 부천이 일 대 영으로 승리했죠. 그러나 인천의 계속되는 공격, 하지만 부천은 버텨내면서 승리를 가져갔고, 시월 사일 삼십이 라운드 수원전은 안타깝게 이 대 이로 비기긴 했습니다만, 이건 사실 이기다가 역시 내려앉는, 어, 내려앉으면서 수원의 공격을 이겨내지 못하고 두 골이나, 그러니까 동점골까지 내줬거든요. 하지만 성남의, 아, 수원의 맹공격을 두 골로 막은 게 대단한 거야. 딴 팀 가서, 딴 팀 같았으면 역전 당하고 난리 났어. 그러나 우리 부천이 원정에서, 그 힘든 빅버드 원정에서 그 두 골로 막아냈다는 거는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고요. 시월 팔일 삼십삼 라운드 성남전도 일 대 영으로 승리를 했는데, 이것도 성남이 대단히 공격적으로 나섰습니다만 부천 막아내면서 결국 승리 가져갔고, 삼십사 라운드 부산전도 이 대 일로 이긴 경기에서 경기 끝나기 직전에 물론 추격골을 내주긴 했습니다만 계속해서 경기 내내 밀어붙였던 부산을 부천은 잘 막아냈다. 삼십칠 라운드 안산전 이 대 영 승리 가져갔습니다. 그러나 안산이 점유율도 높았고 꽤나 공격적으로 나왔거든요. 하지만 부천 수비적으로 나섰지만 문제없이 잘 이겨냈고, 김포전 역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했는데 이것도 김포가 사실 케이리그투에서 공격도 알아줍니다. 공격적으로 나섰지만 부천이 그걸 잘 막아내면서 또 역습 한 방으로, 우리는 딸깍이야. 딸깍 그냥 승리야. 그리고 이제 지난주 마지막 어, 그 지난주 성남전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남이 대단히 공격적으로 나왔고요. 점유율도 다 가져가고 뭐 공격도 많이 때리고 슈팅도 많이 때렸습니다만 우리 부천은 버텨내면서 승리, 아 물론 뭐 무승부긴 하지만 어쨌든 버텨내면서 무실점 경기로 가져갔다는 거. 이게 비단 수비수 뭐 세 명, 수비수 다섯 명으로만 버티는 게 아니에요. 중원에 박현빈, 카지가 또 막 열심히 싸워주고요. 공격수 삼 인방 뭐 갈레고, 몬타뇨, 바사니 이 모든 선수들이 다 내려와줘. 내려와주면서 수비 같이 해주고, 그러면서 빨리 역습도 가주고, 그야말로 우리 네덜란드식 total soccer를 바로 부천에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는 부천으로서는 정말 그 간절함이 그라운드에서 엿보였다라는 점. 아, 눈물 살짝 고일 뻔한 거 다들 느끼셨죠? 자, 이번에 어, 수원에프씨로서는 대단히 골치가 아플 겁니다. 왜냐면 이제 소위 내려앉는 팀들을 상대로 수원에프씨가 그동안 골을 얼마나 넣는가를 좀 살펴봐야 돼요. 지난주 광주전에서도 광주가 뭐 골을 넣고 어느 정도 이제 수비적으로 나섰지만, 게다가 광주는 뭐 솔직히 엄밀히 말하면 그렇게 뭐 풀 주전도 아니었는데 수원에프씨 입장에서는 그거를 영 대 일로 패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부천도 광주전을 대입해서 우리가 공격을 해서 골을 넣고 내려앉으면 과연 수원에프씨 입장에서는 이거를 뚫어낼 수 있을까라는 부담감은 분명히 있을 것이고, 부천은 그동안 계속해서 내려온 거를 잘 막았기 때문에 우리는 수원FC 일지언정, K리그 원 일지언정 우리가 내려서 막으면 된다라는 자신감을 분명히 갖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부천의 진정한 강점은 공격입니다. 뭐 싸박? 싸박이 뭔데? 우리 몬타뇨 있어요. 윌리안? 윌리안 뭐 뭐? 우리 바산이 있습니다. 루안? 우리 갈레고 있어. 박창준도 있어요. 그만큼 부천에서 지금 공격이 물 오른 선수들이 한두 명이 아닌데, 올 시즌 부천에서 골 넣은 선수들 보면 바산이 열네 골, 몬타뇨 열두 골, 박창준 아홉 골, 갈레고 다섯 골, 이의영 네 골입니다. 넣어줄 수 있는 선수들 대단히 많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시월부터 현재까지 아홉 경기에서 열 골을 넣었거든요. 바산이, 이의영이 두 골씩 넣고 카즈, 몬타뇨, 박창준, 성신, 홍성욱 각각 한 골씩 넣었다는 점. 부천은 바사니를 중심으로 다양한 선수들이 지금 득점을 해주고 있다는 게 대단히 의미심장하고요. 그러나 부천이 조금 더 욕심을 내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왜냐면 지난주 성남전에서도 사실 조금 답답했어. 좀 때려줄 수 있을 때 때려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원래 갈레고 선수가 그걸 잘해요. 갈레고 선수는 그냥 공간이 보인다 싶으면 바로 그냥 때리거든요. 근데 우리가 원래 부천이 좀 안 때렸어. 막 계속 뭐 만들려고 하고 이런 게 있었는데 시원하게 때려줘야 됩니다. 들어가지 않더라도 중거리 슛이든 뭐 뭐든 그냥 시원하게 슈팅을 한 방 때려가지고 분위기를 좀 더 우리 쪽으로 끌고 와야 된다는 그런 의견을 한번 조심스럽게 내보는 바이고요. 부천의 공격도 분명히 수원에프씨 입장에서는 수원에프씨 지금의 수비라면 부담이 될 겁니다. 우리 부천은 팀 스피드가 빠른 팀입니다. 어, 아까 뭐 수원에프씨가 지금 우리보다는 체급이 높다는 거를 어, 좀 인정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 부천이 그만큼 수비적으로 가다가 한 방의 역습을 노릴 가능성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사니가 있는데, 우리 부천은 또 재밌는 게 바사니가 왼발잡이지만 오른쪽에서 플레이를 합니다. 그 뜻은 뭐냐면 오른쪽에서 중심으로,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오른쪽에서 중심으로 파고드는 플레이가 들어오면서 그 과정에서 수비수, 상대팀 수비수를 자연스럽게 끌고 오고 그 빈 공간을 다른 선수들이 파고들 수 있다는 거. 이게 바로 우리 부천의 장점인데, 어, 상대팀, 그러니까 지금 수원에프씨 입장에서는 어, 바사니만, 어떻게 보면 바사니만 틀어막는다, 틀어막는, 틀어막으면 된다는 생각을 할 거예요. 하지만 바사니만 막으면 되는 게 아닙니다. 그 빈 공간을 또 우리 다른 선수들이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자, 하여튼 잘 막아보세요. 수원FC 입장에서는. 자, 그리고 수원FC 이제 싸박 있다면 우리는 몬타뇨가 있는데 이 몬타뇨 선수도 이제 몸빵이 좋아요. 물론 이제 올해도 골도 열 골 이상 넣었지만 최근에는 골이 그렇게 뭐 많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부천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는다는 사실은 어, 인정할 수밖에 없고, 또 순간 스피드가 좋고요. 또 어, 결정력이 확실히 있는 선수예요. 근데 이제 슈팅을 요즘에는 좀 확실하게 때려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좀 나오지 않아서 아쉽고, 또 왼쪽에 박창준 선수 역시 스피드 굉장히 좋고 골도 많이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오면 분명히 넣어줄 수 있는 선수고, 부상에서 돌아온 갈레고 제가 정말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 직접 가서 보니까 어느 정도 올라왔어. 그리고 왼발도 어느 정도 날카롭고, 이 갈레고 선수는 사실 골도 많이 넣지만 이 도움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갈레고가 이 파고드는 움직임에 다른 선수들이 갈레고의 패스를 잘 받아 먹는다면 우리 부천 수원에프씨를 상대로 뭐 한 골이겠습니까? 두 골도 넣을 수 있고 세 골도 넣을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원에서 박현빈, 카지 있습니다. 어, 이 두 선수가 모두 싸워주는 선수거든요. 그렇다면 박현빈이 좀 싸워주고 카지가 이제 패스 뿌려주면 완벽해. 패스 뿌려준 거 갈레고, 갈레고 바사니가 그대로 속도 살려가지고 올려주고 크로스 올리든 돌파하든 슛 때리던가 아니면 몬타뉴를 노려서 패스 주면 수원FC 수비 난리나. 막 우왕좌왕이야. 어, 누구 막아야 돼? 미치겠다 하면서 그냥 골 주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사이드에서 뭐 티아깅요 오지, 장시영 오지, 김규민 오지, 난리 난다니까. 부천은 한 방에 싹 들어온다니까. 부천이 내려앉는다고 아 얘네 수비밖에 안 하겠다 그러지? 한 방에 올라온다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한 방에 있어요. 수원에프씨는 그 한 방에 자꾸 당하는 팀이죠. 자, 제가 올해 이제 수원에프씨를 직접 가서 본 경기가 두 경기입니다. 구월 십사일 광주한테 이 대 사로 패배한 경기, 시월 이십오일 제주한테 일 대 이로 패배한 경기. 제가 직접 가서 느꼈다니까. 내가 캐슬파크 가서 느꼈다니까. 어? 수원FC 할만하겠는데? 어? 수원FC 생각보다 못하는데? 냉정하게 말하는 거야. 냉정하게 광주, 제주 올 시즌 K리그원에서 그렇게 공격력이 빛나는 팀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 팀들을 상대로 골을 이렇게 많이 먹혔다? 골을 이렇게 계속 내준다? 부천은 할만한 거지. 어, 부천은 할만하다니까. 자, 그래서 자연스럽게 수원FC 이야기 갑니다. 수원에프씨가 올 시즌 득점한 게 팀 득점이 오십일 점인데 이 중 싸박이 열일곱 골, 윌리안 여덟 골, 루안 다섯 골. 이 선수 외에는 어, 중간에 서울로 이적한 안데르손이 다섯 골 오 도움을 했어요. 아, 다섯 골 육 도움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용병이 아니라면 지금 골을 확실하게 넣어줄 선수는 냉정한 게 없다는 얘기고, 최근 다섯 경기에서 세 골을 넣었는데 싸박이 두 골, 이재원이 한 골입니다. 이 골을 넣은 걸 사-, 살펴보면 이재원은 이 안양전에서 중거리 슛으로 득점을 했고, 싸박은 대구전과 제주전에서 모두 크로스를 헤딩으로 바로 잘 따먹었어요. 자, 분명 싸박의 존재는 부천에게 대단히 큰 부담입니다. 어, 그리고 부천이 상대팀을 상대로 슈팅을 어느 정도 많이 내어주는 만큼 결정력이 좋은, 특히 이제 머리에서 헤딩 결정력이 좋은 싸박을 상대로 얼마나 잘 막아낼 수 있을까, 얼마나 잘 버틸 수 있을까가 가장 이제 관건이겠고, 계속해서 싸박이 골문을 두드린다면 우리 부천, 부천 입장에서는 분명히 아, 한순간에 무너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잘 막아줬으면 좋겠는데, 수원에프씨의 이제 강점은 확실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싸박의 머리를 노리는 크로스가 많이 올라와요. 그만큼 싸박이 팀의 중심이라는 얘기인데, 어, 싸박이 K리그원에서 득점왕을 차지한 만큼 수비수들이 많이 달라붙어요. 그러나 그거를 본인의 피지컬과 본인의 개인 능력으로 또 벗겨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K리그투에서 시-, 실점이 많은 부천이 뭐 아무리 지금 뭐 다섯 경기 무실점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어, 수비에서의 불안함을 안고 있는 부천이 싸박을 상대로 또 어느 정도로 잘 막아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천이 사이드에서 어느 정도 털린다는 말씀 드렸잖아요. 크로스도 많이 허용하고, 자, 그렇다면 싸박에게 분명히 기회를 내줄 수밖에 없는데, 싸박에게만 기회를 내준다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부천이 싸박에게만 너무 매여 있으면 그 틈을 분명히 다른 선수들이 메꿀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완전 진퇴양난입니다. 싸박에게 두 명이 붙자니 다른 공간에서 치고 들어온 선수를 누가 막을 것이며, 문제는 윌리안이 돌아왔어요. 아, 제가 작년에 서울 경기 많이 보러 갔거든요. 저는 윌리안 팬입니다. 윌리안 좋아하는데 윌리안 잘해요. 스피드도 좋고 드리블 좋고 패스도 좋고 골도 잘 넣어. 근데 이제 김기동 감독이 제대로 못 쓴 거죠. 왜냐면 수원에 이적하고 지금 몇 골입니까? 여덟 골 이 도움입니다. 물론 부상 이후에 지금 스포츠 탈장이라는 대단히 그 부상, 심각한 부상 이후에 이제서야 복귀해서 몸 상태 끌어올리고 있지만, 지난주 광주전을 또 보니까 아, 어느 정도 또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천전에서는 윌리안의 몸 상태가 대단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역시나 위협적인 선수인 거는 분명하다. 그래서 윌리안, 싸박, 게다가 거기에 루안까지 더해서 이 선수들이 굉장히 움직임도 좋고 잘하기 때문에 부천이 무리하게 수비하다가 위험한 위치에서 프리킥을 내줄 가능성이 높아요. 이번에 성남전에서도 끝나기 직전에 정말 위험한 위치에서 프리킥을 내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원에프씨한테 프리킥을 내준다? 그러면 싸박의 머리를 노리는 세트 플레이가 분명히 올라올 거기 때문에 이건 절대 부천 입장에서는 절대 위험한 파울을 해서는 안 된다. 근데 이들을 막을 거면 그냥 막을 수가 없어. 너무 잘하니까 끊어줘야 돼. 파울로 끊어줄 수밖에 없어. 특히 윌리안 같은 경우는 드리블 돌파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냥 일 대 일로 맞서다가 바로 뚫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부천 수비로서는 대단히 이제 비상이라고 할 수가 있고, 수원FC 공격 얘기는 뭐 여기까지 합니다. 예, 뭐 우리 팀도 아니고. 내가 가서 봤는데 그냥 그랬어요. 솔직히 뭐 싸박이 공교롭게도 뭐 내가 간 경기마다 싸박이 골을 넣긴 했는데 다 그냥 그랬어요. 싸박 빼고. 예, 그리고 제가 뭐 비교하고 싶어서 비교하는 건 아니고, 시월에는 제가 두 시에 빅버드에서 수원 삼성 보고 끝나자마자 막 달려가가지고 캐슬파크에서는 수원FC 경기 봤단 말이야. 근데 제가 딱 느낀 게 수원FC 경기 템포가 너무 느린 거야. 너무 왜 이렇게 느리지? 왜 이렇게 천천히 하지? 그러니까 수원에프씨라는 팀 자체가 스피드가 높은 팀은 아니에요. 그렇다면 우리 부천은 오히려 할만하지. 어, 우리가, 아니, 인천도 우리가 이겼고 수원도 우리가 비겼다니까. 할만하다니까. 수원FC 그렇게 뭐 싸박 인정, 근데 윌리안 인정, 근데 팀 스피드가 높은 팀이 아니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도 체력 안배를 어느 정도 신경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국 수원에프씨의 리스크는 수비인데 이번에 하스에서 다섯 경기 오 실점입니다. 많은 실점을 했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K리그 원에서 지금 수원에프씨는 대구에 이어서 가장 많은 실점을 한 팀입니다. 올 시즌 두 골 이상 먹힌 경기가 열일곱 경기고요. 클린시트는 겨우 여섯 경기밖에 없습니다. 부천이 지금 다섯 경기째 무실점인데 수원에프씨는 올 시즌 통틀어서 클린시트 여섯 경기밖에 없다는 거, 이는 대단히 뼈가 아플 수밖에 없고, 수원에프씨의 최근 경기 실점 패턴을 보면 하스에서 다섯 경기 실점 패턴을 보면 일단은 이제 삼십팔 라운드 광주전 영 대 일로 패배한 경기에서는 골키퍼, 광주가 이제 골키퍼가 바로 그냥 롱볼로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 수비가 일단 공중볼에서 어, 졌고요. 그리고 그 세컨볼을 수비수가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서 그대로 상대 공격에 헤이스에게 돌파를 허용하고 바로 골을 먹혔습니다. 또 삼십육 라운드 울산전 영 대 일로 패배한 경기에서도 루빅손의 중거리 슛이 나왔는데 일단 수비 라인이 너무 내려가 있었고, 그래서 그 미들 라인이 수비 라인과의 간격이 있었고, 루빅손을 한순간 놓친 탓에 공간이 너무 뻥 뚫려서 루빅손이 아주 편안하게 왼발 중거리 슛을 날릴 수가 있었고, 삼십오 라운드 대구전 일 대 일로 비긴 경기에서는 코너킥, 어, 세징야의 코너킥을 에드가가 그대로 헤딩으로 꽂아 넣었고, 삼십사 라운드 제주 일 대 이로 패배한 경기에서는 역시 이제 코너, 코너킥이 올라온 거를 이 수원의 수비수들이 세컨볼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서 이제 유리 조나탄이 헤딩으로 성공시켰고, 또 이제 그 두 번째 골은 어, 이게 사실 수비가 볼 처리를 좀 미숙하게 한 탓에 제주 최병욱 선수가 그대로 그거를 볼을 뺏고 바로 드리블 돌파를 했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막는 과정에서 피케이를 내줬어요. 이 수원의 수비수들이 사실 잔실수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이 순간의 집중력이 흐려진 탓에 실수만 안 했으면 안 줘도 되는 골이 많은데 그런 것들이 좀 많고, 그리고 빠른 것 같지가 않아. 스피드가 기본적으로 빠른 것 같지 않아서 돌파를 허용하는 게 많고요. 마지막으로 제공권이 그렇게 썩 강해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어, 수원에프씨의 수비 음, 그냥 못한다고 할게요. 예, 부천에프씨가 충분히 뚫을 수 있다고 할게요. 예, 충분히 뚫을 수가 있고, 이 실전 패턴을 보면 사실 부천에프씨가 우리가 부천이 어, 충분히 잘하는 거 하면 뚫릴 것 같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수비의 뒷공간을 노려가지고 수비와 경합하는 과정에서 수비가 실수가 나오면 그냥 우리가 들어가서 골 넣으면 되는 거고, 그리고 바사니가 오른쪽에서 중앙으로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 과정에서 설령 수원에프씨의 수비가 바사니를 놓친다면 바사니 왼발 그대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게다가 갈레고도 왼발 정확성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중거리에서 가-, 공간 나오면 바로 때릴 수 있는 선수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원에프씨 입장에서는 이거 부담될 것 같고, 또 이제 수원이 어, 광주전을 보면 수원이 공격적으로 나설 때는 라인을 꽤 많이 올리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수원의 중원, 뭐 이재원, 노경호, 그리고 루안까지 어, 좀 단단하다는 인상이 없어요. 라인을 깊게 올렸을 때 중앙에서부터 그 상대팀의 역습이라든가 볼을 끊어줘야 되는데 그거를 그렇게 잘 끊어준다는 인상은 없었고, 또 중앙 수비가 스피드가 빨라 보이지 않는 만큼 또 잔실수도 나오는 만큼 역습 과정에서 어, 수원에프씨가 그렇게 효율적으로 상대팀 공격을 막아내지 못한다는 점. 그래서 수원, 어, 부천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수비를 들어가다가 역습으로 한 방을 자꾸 노린다면, 흔히 딸깍이라고 하죠. 딸깍딸깍 공격을 한다면 수원에프씨가 분명히 무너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겠다라는 확신과 아주 소망을 가졌습니다. 자, 결국 이번 경기의 관전 포인트는 뭐냐면 부천은 윌리안과 사박을 얼마나 잘 막아내는가. 특히 이 둘에게 신경이 어, 곤두선 만큼 다른 선수들이 그 틈을 비집고 들어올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럴 때 부천의 이 공격, 아, 부천의 수비수들 그리고 부천의 그 미드필더 라인들이 이를 얼마나 잘 대처하는가가 중요하고, 무엇보다도 애초에 기회를 주지 않는 게 최선입니다. 특히 이제 크로스, 크로스 돌파는 허용하지 않더라도 이 크로스가 올라오는 순간 사박의 머리가 빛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한 압박을 통해서 그냥 수원에프씨의 공격을 다 잘라내지 않으면 위험하다라는 게 제 판단이고, 윌리안을 제외한다면 냉정하게 뭐 수원, 수원의 공격이 뭐 그렇게 빠른가? 어? 빠른가 싶어서 저는 차라리 어, 정말 강한 압박으로 수원을 아예 그냥 좀 제압했으면 좋겠고, 수원 입장에서는 음, 본인보다 체급이 낮다고 어, 여겨지는 부천을 상대로 얼마나 효율적으로 공격을 할 수 있는가, 그게 이제 중요한데, 결국 공격하기 위해서는 라인을 올릴 수밖에 없는 수원이고요. 그러면 부천의 역습이 분명히 부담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크로스를 통해서 사박의 머리를 얼마나 잘 맞추는가가 중요한데, 어, 사, 너무 라인을 올리자니 역습이 좀 두렵다면 최대한의 크로스, 그러니까 효율적인 공격으로 어, 역시 수원도 골을 뽑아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싸박을 얼마나 잘 살리는가, 이거에 달렸다. 사실 뭐 윌리안 같은 경우는 윌리안이 아무리 뭐 돌파를 한다고 해도 그렇게까지 어, 어떻게 보면 그냥 수비수들이 충분히 막아낼 수 있다고 봐요. 왜냐면 두세 명이 붙으면 되니까, 사이드에서. 하지만 싸박은 두세 명이 붙는다고 해도 그 제공권이 너무 좁기 때문에 본인이 그냥 그 수비수를 뚫고 헤딩을 넣는다니까. 그러니까 부천은 이게 나는 걱정인 거야. 그러니까 크로스를 아예 못 올라오게 막아야 되고, 수원에프씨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크로스를 올려야 되는 거죠. 하지만 그냥 무작정 크로스를 올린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닙니다. 싸박의 머리를 제대로 놀려서 크로스를 올릴 수 있어야겠죠. 자, 저는 수원에프씨가 뭐 부천을 상대로, 아, 그런 자존심이 있지. 어떻게 K리그 원 팀이 K리그 투 팀을 상대로 어떻게 수비적으로 나와, 어떻게 내려앉아. 그건 아니잖아. 그래서 어느 정도 공격을 나설 거라고 예상이 되거든요. 게다가 뭐 원정이지만 그래도 이제 부천이 체급이 낮다고 생각한다면 일 차전부터 그냥 승기를 잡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하지만 부천의 공격을 역시 얼마나 잘 막아내는가 역시 수원의 수비가 풀어야 될 문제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원래 이제 승강전을 살펴보면 일 차전은 홈이, 홈 경기가 이제 K리그 투 홈 경기이기 때문에 K리그 투들이 좀 더 유리해요. 어, 뭐 이기는 경기도 있고 아니면은 뭐 비기는 경기도 있고 좀 대등하게 간단 말이죠. 게다가 수원에프씨 같은 경우는 이 년 전 이천이십삼 년 부산과의 경기에서 부산 원정에서 졌거든요. 하지만 홈에서 아주 기가 막히게 역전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김도균 감독 때잖아. 안데르손도 있고 뭐 다 있을 때잖아. 그거 언제적 얘기야. 우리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수원에프씨가 뭐 작년에 뭐, 뭐 오 위? 에이, 지금 십 위잖아. 그렇게 따지면 우리도 작년에는 뭐 플레이오프 못 나갔는데 지금 삼 위면 우리가 더 기세가 좋은 건 확실한 거지. 그래서 이 차전이 핵심이야. 일 차전보다도 이 차전이 핵심이거든요. 근데 보통 K리그 투 팀들이 이 차전에서 무너지는 이유는 K리그 원 경기장 가면 분위기 압도된다고. 어? 야, 이거 완전 미치겠는 거야. 사람들 막 다 꽉 차고 홈팬들로 난리가 났다고. 근데 수원에프씨는 홈관중 평균 관중 아마 부천하고 비슷하지 않나? 제가 마지막에 제주전 갔을 때 한 이천 명 왔거든요. 부천도 그 정도 와요. 예. 그보다 더 올 때도 있어. 그래서 수원에프씨 원정이, 캐슬파크 원정이 그렇게 뭐 무섭지는 않다. 뭐 딱히 압도될 것 같지는 않다. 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뭐 인천 숭의아레나 가서도 잘했고 우리 빅보드 가서도 안, 기 안 눌리고 잘했습니다. 부천. 캐슬파크? 아무것도 아니야 그거. 뭐 한 삼천 명 앞에서 하는 거 아무것도 아니야. 어, 그래서 아, 부천에프씨가 어, 선전하지 않을까. 아, 차마 이긴다고 말 안 해요, 저. 설레발 치면 또 괜히 뭐라 할까봐 이긴다고 말 안 합니다. 선전하지 않을까. 음, 그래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성남전을 보고 딱 올라갔잖아. 그러면서 수원FC 경기를 그, 그날 하이라이트 쫙 보는데 아, 미치겠는 거야. 웃음이 나오는 거야. 왜? 어, 해볼만 하겠는데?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아, 설레발 그만 줘! 쳐. 여기까지. 아, 자, 어쨌든. 자, 목요일날 일곱 시입니다. 부천 종합운동장 오셔서 여러분, 부천에게 많은 힘을 보태주십시오. 여러분, 부천 올라갈 때 됐잖아. 솔직히. 우리도 열심히 고생했잖아. 자, 어쨌든 목요일날 경기장에서 뵙겠습니다.